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입니다. 칠 절로 십육 절 말씀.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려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아멘. 네, 오늘은 어, 이 사도행전 십이 장의 말씀, 음, 기도하면 어, 기적이 일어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사람들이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기도는 어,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어, 기도는 어, 기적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어, 기적을 기대하고 어, 어, 기적을 기대하고 어, 그리고 그 기적을 기다리는 일이라는 거죠. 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말씀하신 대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랬습니다. 기도는 사람이 하지만 그 기도를 듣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사람의 모든 지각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저 기도는 기적을, 날마다 기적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주만 바라보면서 주의 하실 일을 소망하고 낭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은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기도의 능력을 누렸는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음, 우리가 오늘날 초대교회를 꿈꾼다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음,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어, 정말 야, 교회를 올 수 없는 이 엄청난 상황, 어, 이것은 우리에게 어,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정말 놀라운 때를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우리가 초대교회를 보면 어, 우리보다 더 어려운 때를 그들은 지났거든요. 어, 저는 요즘 개인적으로 다시 사도행전의 말씀을 쭉 보면서 어, 우리가 이 환난의 때를 어떻게 돌파해야 되나 말씀을 보면서 다시 용기를 갖는 것은 어, 초대교회는 우리보다 훨씬 어려운 환난 중에도 그들은 믿음을 지켰고 하나님의 큰 부흥을 이루었다는 거지요. 그 중심은 뭐냐? 오직 그들이 기도로 그 환난을 이겨갔다는 것입니다. 뭐 요즘 우리는 그저 교회 오는 것만 좀 어려울 뿐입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교회에 모이는 것뿐 아니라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것 자체를 어, 그들은 뭐 용납되지 않은 그런 시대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뭐 어, 이백 년 이상을 어, 지하의 카타콤, 음, 지하 도시죠. 어, 거기 살면서 믿음을 지켰습니다. 어, 우리는 다시 한번 어, 이 환난의 때를 어, 어떻게 이겨야 되는가? 음, 초대교회, 특히 예루살렘 교회의 그들의 놀라운 믿음을 함께 보려고 하는 거죠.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였던 사도 베드로가 어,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죠? 음, 대대적인 어, 핍박이 어, 시작되었죠. 어, 그래서 에, 사도들이 순교를 당하는 그런 때입니다. 음, 베드로도 어, 그들이 죽이려고 옥에 가두었고요. 아, 유월절이 끝나면 에, 그를 죽일 생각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교회는 베드로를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 당시 헤롯은 군대를 가지고 있고 힘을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에 반하여 그 당시에 교회라고 하는 것은 참 연약한 그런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특히 그들은 보니까 마리아의 집에 몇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는 그런 모임이었습니다. 과연 그 당시에 헤로드를 그들이 이길 수 있겠는가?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아무리 옥에 가두고, 특히 그 베드로를 옥에 가둘 때 보면 그냥 감옥에만 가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갇힌 옥 안에도 두 사람이 함께 쇠사슬로 함께 묶여 있고, 또 그 옥문 바깥에도 또 파수꾼이 서서 지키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보내어서 베드로의 모든 쇠사슬이 풀려지고 옥의 문이 열리면서, 특히 오늘 본문에 보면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일이 베드로도 모르고 그 일을 기죠. 야, 내가 이게 생시인가 하더라. 즉 내가 꿈을 꾸는 것 같구나. 여러분 정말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꿈을 꾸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라고 하는 것이고, 심지어 저는 이 본문을 참 묵상할 때마다 기쁜 것이, 베드로를 위하여 이 마리아의 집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조차도 음, 베드로가 그들을 찾아갈 때 그들도 그 현실을 믿기 어려워하더라는 거죠. 어, 베드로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아니 베드로는 지금 감옥에 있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왔습니까? 어, 심부름하는 여종이 정말 베드로가, 사도 베드로가 왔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의 천사가 왔겠지라고 믿지를 못합니다. 음. 오늘 어, 성경에서 공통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그들이 기도하였지만, 그리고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여 문을 열어주었지만 그들도 믿기 어려워하더라. 그들 자신도 이것이 정말 사실인지를 믿기 어려워하더라. 그만큼 기도하면 우리 모든 지각을 초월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것이다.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는 기적입니다, 여러분. 음. 어, 저는 매일매일 사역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기적으로 역사하는가, 그죠? 어떻게 기적으로 역사하는가.
어, 어제도 우리 권사님 지난 주간에 수요 예배 때 기도를 받으시러 오셨어요. 어, 요즘은 우리가 다 비대면 예배인데 우리 전도사님이 목사님, 교구의 권사님 한 분이 암으로 진단을 받고 젊은 분이 갑자기 수술을 받아야 돼서 본인도 놀라고 너무 어려워서 목사님께 안수기도 받고 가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기도를 받겠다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수요 예배 때 오셔서 기도를 받고 가시라고 그래서 그분이 기도를 받으시고 예배 내내 눈물을 멈추지 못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병원에 수술을 받으러 서울을 가셨어요. 분명히 병원에서 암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수술을 날짜를 정하고 수술을 받으러 갔는데 암이 사라졌어요. 할렐루야. 참 믿기 어렵잖아요, 여러분. 그죠? 우리가 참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까지 기도하면서 그것이 한두 번이면 제가 아, 우연이겠구나 생각하지만은 뭐 그런 역사들은 우리가 너무도 많이 보았지 않습니까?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겁니다. 어? 기도는 기적을 믿어야 될 뿐이지 우리가 그걸 이해하거나 해석하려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에요. 저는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반드시 한 번은 이것을 건너가야 돼요, 여러분. 근데 그걸 건너가지 못하면 끝내 신앙은 어떤 인간적이고 인본적이고 어떤 육적이고 혼적인 종교에 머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종교가 신앙으로 뛰어넘는 선은 뭐냐면 기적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끝내 일생 동안 예수 믿고도 이, 이 분기점을 건너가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생 동안을 그저 종교 생활을 하고 끝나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교회 다니고 어, 그냥 주일 지키고 어. 그러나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때부터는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인격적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날마다 인도받을 때 우리 안에 믿음은 문제의 산을 옮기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는 기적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이다. 어? 기도는 다른 걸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기적을 기다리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 하실 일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오늘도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기적의 문이 열리기를 축원하고 문제의 산이 옮겨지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도행전 십이 장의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음, 그리고 제가 기도 사역 때 이 본문을 많이 소개합니다. 자, 오늘 헤롯이 그의 힘으로 교회를 핍박하고 사도 베드로를 죽이려고 하지만은 연약한 여인들이 마리아의 집에 모여서 오로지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이 그 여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셨는지, 기도는 기적이다라는 사실을 세 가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의 사자가 베드로를 깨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칠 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아멘. 어, 베드로가 옥에 갇혀 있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어, 그가 어, 옥 안에도 두 사람이 또 옥 바깥에도 파수꾼이 지키고 있는 상황인데 놀랍게도 주의 천사가 나타납니다. 물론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겠죠. 음, 그 천사가 자는 베드로를 깨워 어, 그를 옥에서 구원해 줍니다. 우리는 늘 성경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어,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있을 때도 천사가 그 사자 입을 막으셨습니다. 그죠? 음, 그렇습니다. 아, 기도하면 주님의 사자, 주의 천사가 기도하는 자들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합니다. 주의 사자가 잠자던 베드로를 깨우더라. 축복하기는 우리는 기도하면 늘 우리는 기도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는 여전히 우리가 육적이고 혼적인 것으로 자꾸 기대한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영으로 역사하시고 사람이 알 수 없는 크고 은밀한 것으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병이 낫기를 기도하면 우리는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그 병이 인간적인 어떤 수치나 또 인간적인 어떤 작용으로 치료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뭐 기도했으니까 이제 뭔가 좀 수치가 정상화될까 그걸 기대하는데, 우리가 기도하면 그런 수치가 정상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병의 근원을 치료하신다는 거죠. 병의 근원을 치료하시는 거죠. 그건 인간적인 수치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우리가 기도하면 그 문제 해결의 방법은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 있다는 거죠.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뭐 헤롯이 그 감옥문을 열어주든지 뭐 이런 일을 기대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겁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 속에 들어가고 느부갓네살은 그 풀무불을 일곱 배나 뜨겁게 할지라도 기도할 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서 그 풀무불 속에서도 그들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시고 옷깃 하나 불길에 타지 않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여러분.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은 기도자들에게 주의 천사가 함께하여 주셨고 주의 사자가 그들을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환난 중에 한빛교회와 온 성도들은 날마다 주의 천사와 주의 사자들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그들이 기도할 때에 베드로는 환상을 보는 줄 알았습니다. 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함께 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아멘. 베드로가 그 천사들이 깨워 감옥에서 나가게 되고 쇠사슬이 풀려지고 감옥문이 저절로 열렸다 그랬어요. 그죠? 음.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베드로 자신도 그 일을 음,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봄에도 불구하고 그도 내가 생시인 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인 줄 모르고 마치 내가 꿈을 꾸는 것 같구나 그래요. 저는 이 표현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자들은 이 말씀이 가슴에 와닿는 겁니다. 꿈을 꾸는 것 같구나. 야, 이게 꿈꾸는 것 같구나. 기도하는 사람은 날마다 그 삶이 꿈을 꾸는 것처럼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꿈을 꾸는 것 같구나. 정말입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을 경험한 분들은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아요. 우리가 기도는 우리가 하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일은 마치 우리가 꿈꾸는 것 같구나. 어, 그 기분이 괜찮아요, 여러분. 그죠? 어, 기도한 사람들은 압니다. 음, 저는 늘 기도하고 많은 기도 응답들을 듣고 어, 함께 고백하고 나눌 때마다 참 행복한 것은 어, 기도를 우리가 해도 하나님의 역사하는 일은 참으로 크고 놀랍구나. 어, 꿈을 꾸는 것 같구나. 그러니까 베드로의 고백이 그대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되 낙망하지 마시고요, 더 힘써 기도하시고 기도를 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고 능력으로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면 당사자인 베드로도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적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마리아의 집에 모인 사람들도 믿지 못했습니다. 십사 절로 십오 절을 교독합니다. 십사 절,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아멘. 그래서 베드로가 아, 이제는 감옥문을 나와서 성도들이 모인 집으로 달려갑니다. 그 기쁜 소식을 빨리 전해야 되죠, 그죠? 그러나 베드로가 그 집에 갔을 때조차 그들은 대문을 굳게 닫고 어, 집안에서 뜨겁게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쾅쾅쾅 두드립니다. 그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아, 드디어 우리를 잡으러 왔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많은 핍박을 받고 있었으니까 꽝꽝꽝 대문을 두드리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죠? 남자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러자 로데라는 여자가, 심부름하는 어린 소녀가 달려가서 누구십니까? 두려워서 누구십니까? 조심조심 묻습니다. 베드로입니다. 그의 음성을 알아보았던 이 여인이 너무 기뻐서 문도 열어주지 않고 달려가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헤롯의 군대가 아니라 사도가 왔습니다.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그런데 거기 모인 사람들이 다 한결같이 사도 베드로는 감옥에 있는데 그가 어떻게 여기 왔다고 하냐? 로데가 아닙니다. 정말 제가 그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의 천사겠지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유머러스합니까, 여러분?
기도하지만 기도하는 사람들조차도 믿기 어려울 만큼 기도는 기적이다. 할렐루야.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할 만큼 기적이라는 것이. 여러분은 그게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기도한 사람도 믿기 어렵더라. 근데 정말입니다. 왜 그들은 어, 베드로가 왔다는 것을 믿기 어려웠을까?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고요. 왜 믿음이 없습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기도했죠. 그러나 왜 그들이 그걸 인정하기 힘들었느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석방이 된다면 헤롯이 감옥문을 열어줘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소문이 나지 않겠어요, 그죠? 아니, 아무 소문도 없이 어떻게 베드로가 갑자기 나타나냐고. 베드로가 옥에서 풀려난다면 감옥문이 열려야지, 헤롯이 허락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사자굴도 천사의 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기도하고도 기도 응답을 사람의 생각에 제한하는, 사람의 생각에 매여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사람의 모든 지각을 초월하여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도하되 기도 응답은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으시고요, 낙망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만 하십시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의 응답조차도 우리의 생각에 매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된다고 기도가 응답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제가 경험한 분 중에 한 분은 하나님이 고쳐주기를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고쳐주기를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한 달을 뜨겁게 기도하고 어, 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를 해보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그러는 거예요. 어우, 큰일 났습니다. 더 나빠졌습니다. 이제 한 달밖에 살지 못하겠습니다. 그런다고 그들이 절망을 해서 돌아와서 하나님이 왜 응답하지 않냐 그러는데, 아니 하나님이 응답하셔야지 병원의 의사들이 엠알아이 찍어보고 씨티 찍어보고 피검사 해보고 그들이 말하는 게 그게 하나님의 말이냐. 근데 우리는 그렇잖아요. 병원에 가 검사해 보니까 더 나빠졌대. 그건 검사일 뿐입니다. 그건 사람의 소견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얼마든지 기적적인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고쳐주시는 거거든요. 끝까지 기적을 기대합시다. 기적으로 역사하는 주님을 소망합시다. 기도는 기적을 기대하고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면서 무릎 꿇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